할렐루야! 살 수 있는 길 주님의 교회 김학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의 승리는 나의 승리입니다. 본 말씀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고 증거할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뿐입니다. 그러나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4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니라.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2절 말씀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라고 고린도 교회를 향해 앞으로 가르칠 말씀의 방향을 분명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려면 반드시 복음의 핵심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승리하신 가장 위대한 일을 반드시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진리를 오늘 말씀을 통해 알고 믿고 확신하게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께서는 승리하심으로 나를 정죄하는 율법을 폐지하셨습니다. 율법이란 인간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그 죄를 드러나게 해서 형벌을 가하기 위한 넘지 말아야 할 법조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 태어난 모든 후손은 하나님 앞에 수없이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신 것은 이 계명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죄로 알게 하시고 명확하게 드러나 죄는 심판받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율법으로 사람을 구하려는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죄가 드러나게 하고 그런 말미암아 죄 지은 사람이 심판을 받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죄를 범하지 않은 의로운 사람이 있을까요? 로마서 3장 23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 말씀처럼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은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그 지은 죄의 값은 사망이기에 온 인류는 죽고 영원히 벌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율법의 준엄한 심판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죄를 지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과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대가를 지불해 주시고 구원하시며 살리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아담의 후손인 아버지의 씨를 받지 않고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케 하시고 태어나게 하셨으며 33년을 이 세상에 사시는 동안에 그 어떠한 죄도 흠도 없이 의롭고 완전한 인격으로 사시면서 온 인류를 대표하셔서 모든 인생의 죄를 홀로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아담이 우리 인류의 조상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마지막 아담으로서 십자가 이후에 태어나고 거듭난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되셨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인류의 조상이 되셨을까요? 죄를 지음으로 인해 죽음으로 대가를 지불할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로 올라가셔서는 하나님 앞에서 인류가 지은 모든 죄를 율법으로 정죄받고 심판받으신 것입니다. 율법이 인류의 모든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예수님께 전가하고 심판한 것입니다. 율법은 죄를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심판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게 되면 의로우신 하나님의 법이 공의롭게 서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인류를 반드시 심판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기 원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게 되면 이 땅에서 사는 모든 죄인은 스스로가 죄의 값을 치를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모두 다 죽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연유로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대신 지불하시고 청산하시기 위해 죄와 전혀 상관이 없으신 의로우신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시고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준엄한 심판을 받으시며 죄의 값인 죽음을 대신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법적으로 죄값을 지불한 죄를 다시 묻지 않는 법이라 하여 일사부재리 원칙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가 지은 죄의 값을 모두 다 갚고 그 감옥에서 나오면 심판받고 지불한 죄로 인해서 또다시 죄를 묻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죄를 지음으로 법을 어기면 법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되고 심판을 받은 죄는 그로서 충분하기에 더는 죄와 상관없어진 죄 없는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인류의 죄를 대신 심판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율법은 예수님을 통해 모든 인류를 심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심판한 율법은 그로서 인류를 향한 심판을 온전히 충족하였으므로 율법으로는 인류를 정죄할 법이 없게 되며 쓸데가 없게 되었고 필요가 없어졌으며 폐기될 수밖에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0장 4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골로새서 2장 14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감당하심으로 그동안 우리의 죄를 지적하며 정죄하고 심판하던 율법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이 만족하게 채워졌기 때문에 폐지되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계명인 율법을 내가 온전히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감당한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제 율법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우리를 심판할 권세가 없습니다. 율법은 사람에게 죄의 대가를 그 행한 행위대로 지불할 것을 요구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율법의 심판대로 행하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입니다. 결코 우리가 행하는 그 어떤 행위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은혜로 구원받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주홍 같은 붉은 죄를 씻김받고 구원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로 율법 대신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거하시며 날마다 죄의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감화 감동시켜 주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고 계십니다. 때문에 오늘날에 와서도 마치 자기의 의와 행위로 구원받고 하나님께 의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모두 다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율법이 우리를 심판하기 전에 심판할 이유가 사라져버렸고 고난이 없어진 것입니다. LA 산불이 일어났을 때에 모든 나무와 산 아래 집들은 모두 다 전소시켰지만 한 집만 불에 타지 않고 보존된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불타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집은 설계할 때부터 화재에 대한 예방책을 미리 세우며 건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셨고, 두 번째 이유와 조건은 뜨거운 불의 열기가 다가오면 지붕에 설치한 스프링클러가 계속해서 지붕과 건물에 물을 뿌리게 함으로 적셔지게 하였고, 산불이 나서 모든 것을 태우며 무섭게 다가올 때에 집안 사람들은 불을 피해서 도망간 것이 아니라 집을 향해서 빠르게 다가오는 불의 방향 앞에 불에 붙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미리 불태워 맞불을 놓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용광로와 같은 화마라 할지라도 이미 태울 수 있는 것들을 모두 태워버린 곳에 와서는 아무런 피해를 주지 못하고 유월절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듯이 그 집을 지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기사를 보고 느낀 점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은 이미 이 세상을 향해 무서운 속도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심판의 불 앞에 감당하고 살아남을 존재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 어떤 종교를 믿고 거룩한 의식을 행하며 도덕과 윤리를 지키는 행위를 한다 할지라도 이 세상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불에 모두 다 불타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피하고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미 불이 붙어 재가 되어 버렸으므로 태울 것이 하나도 없는 자리로 우리가 들어가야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불에 타서 재가 되어버린 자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받기 전에 2025년 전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의 불을 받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자리가 내가 받아야 할 심판의 불을 대신 받으시고 불타버린 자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나의 죄가 불타버린 예수님의 십자가 밑으로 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용광로와 같은 불길이 타오르는 것을 볼지라도 십자가 밑에서는 우리를 율법의 불로 태울 것이 전혀 없기에 심판의 불길은 지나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밖에서는 심판의 불은 여전히 용광로처럼 이글거리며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고 그 판결로 인하여 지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우리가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의 진노는 사라지고 율법은 철폐되며 심판의 불이 붙지 않도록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과 은혜의 비가 임하게 됩니다. 충분히 적셔지고 흘러내림으로 심판의 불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 율법의 정죄로부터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밑으로 모이는 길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아래 거하는 것만이 죄를 지적하고 심판하는 율법의 불길이 멈추며 꺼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사랑, 은혜와 구원의 은총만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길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십자가의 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며 선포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승리하심으로 나의 죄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 전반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아담이 지은 원죄와 우리가 지은 자범죄를 십자가에서 찔리시고 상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을 모두 다 짊어지시고 책임져 주셨으며 심하게 형벌을 받아 청산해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아담과 하와의 씨를 받아 태어난 모든 인류는 어머니의 복중에 조성될 때부터 시작하여 죄 가운데 태어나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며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원죄와 자기가 지은 자범죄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죄와 저주와 허물을 십자가 위에서 십자가를 통해 모두 다 청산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 있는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모든 죄가 청산된 용서받은 의인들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뿐만이 아니라 죄를 사랑하고 죄를 짓고 싶어하는 유혹의 힘도 멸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3절에서 4절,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주님께서 아무리 죄를 용서해 주실지라도 용서받은 이후에도 죄를 짓고 싶어하고 실제로 죄를 짓는다라면 용서받는다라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의 모든 죄를 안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의 육신을 십자가에서 심판하실 때에 우리의 죄가 주와 함께 심판받은 것입니다. 무엇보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며 운명하실 때에 우리에게 역사하던 모든 죄의 유혹과 힘이 그곳에서 함께 멸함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보혈을 흘려주시기 전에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였습니다. 죄의 유혹과 권세가 사람의 몸에 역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율법대로 행할 것을 말씀하실지라도 그 말씀을 준행할 힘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죄의 유혹이 너무나 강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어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징계를 받으시며 육신의 몸으로 모든 죄의 값을 다 지불하시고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인류가 육신의 몸으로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심판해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 아래 거하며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만 하면 날마다 새롭게 거듭나는 천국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게 하며 감사한 마음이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죄의 유혹은 약해지다가 사라지며 죄를 멀리하게 되고 짓지 않게 되며 미워하게 되고 완전히 변화받고 떠나가게 되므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임진왜란 때 진주의 기생 논개가 일본 왜군의 장군을 손으로 깍지를 끼고 안은 상태에서 촉석루 바위에서 난강으로 떨어져서 함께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이는 자기만 죽은 것이 아닙니다. 왜장도 함께 끌어안고 죽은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인류의 모든 죄악을 양손과 양발에 꽉지를 끼듯 붉은 못으로 주님과 한 몸이 되게 하시고 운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죄를 통해 역사하던 악한 자의 모든 능력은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죄의 유혹과 권세를 멸함을 받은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2절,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역사하던 죄와 사망의 법을 멸하셨기 때문에 이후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결박했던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모든 묶임을 풀어주고 자유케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신 나사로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지만 여전히 죄와 사망의 수위에 매어 있을 때에 주님께서는 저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을지라도 여전히 죄와 사망의 수위에 묶여 자유롭게 다니지 못하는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더 이상 죄와 사망에 묶여 있을 필요가 없다. 죄와 자범죄를 성령께서 떠오르게 하실 때마다 하나님께 모든 죄를 낱낱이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양심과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죄로 인해 마음, 심령과 육신의 생활에 결박된 모든 사망의 수위를 벗겨주시며 풀어놓아 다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시는 것을 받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을 때에는 죄 용서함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죄와 죄악을 행하도록 하는 유혹의 힘으로부터도 자유롭게 되고 풀려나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는 죄에 눌리지 마십시오. 심령을 누르면서 압박하는 죄책감으로부터 자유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동안 죄를 정죄하며 습관적으로 빠져들게 했던 죄의 유혹으로부터 다시금 공격하는 모든 유혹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부하며 단호하게 꾸짖고 떠나갈 것을 대적하며 명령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죄를 행할 소욕의 불씨는 한순간에 꺼져버리게 됩니다. 악한 원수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소리치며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도둑질하던 사람은 도둑질을 멈추게 되고 마약 중독자는 마약이 싫어지고 그치게 되며 술 중독자는 술을 입에도 대기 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음란하고 방탕했던 사람도 마음에서 음란과 방탕에 대한 소욕이 사라지기 때문에 모든 유혹으로부터 벗어나 의롭고 거룩한 사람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죄와 죄의 길로 미끄러져 들어가게 했던 유혹의 모든 권세를 주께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파하시고 멸하셨으며 우리를 위해 완벽하게 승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 위에 거하시고 임하심으로 죄와 유혹에 대한 승리를 날마다 쟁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받는 이 모두가 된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 범사에 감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 승리하심으로 마귀의 무장이 해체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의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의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을 하나님의 대리인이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왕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시기하고 질투한 마귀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하며 반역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함으로 타락하게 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마귀가 말하고 유혹하며 시키는 대로 끌려가고 행하는 마귀의 종이 되었고, 마귀는 아담과 하와가 가진 권세를 빼앗아서 자기가 이 세상의 신이 되고 임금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예수님을 광야에서 시험할 때에 누가복음 4장 5절에서 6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모든 권세와 영광을 누가 마귀에게 넘겨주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마귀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스스로 마귀의 종이 되고 자신의 몸을 마귀에게 내어줌으로 마귀는 사람들의 모든 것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킴으로 다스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마귀의 억압으로 인해 눌리며 살지만은 죄인이 되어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은 그 누구도 마귀에게서 벗어날 힘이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비참한 처지의 인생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하시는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자 마귀와 귀신들이 판을 치며 역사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죄인이 그 죄를 용서 안 받게 되고 귀신이 쫓겨나감으로 눌린 자가 자유케 되며 병든 자가 그 병에서 놓임을 받아 고통이 사라지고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며 하나님만이 행하실 기적이 일어나고 마귀가 행했던 모든 능력과 저주가 물러가고 무효가 되자 마귀는 큰일이 나게 된 것입니다. 기적을 행하시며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을 이대로 방치해 두었다가는 이 세상을 점령했던 마귀의 왕국이 초토화되고 그동안 죄와 저주와 허물로 종삼았던 세상 모든 사람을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이런 연유로 조바심이 생긴 마귀는 로마와 유대인들을 충동시켜서 예수님을 향해 시기 질투하며 분노하고 모함하게 만들어서 예수님을 붙잡아 십자가에서 죽이게 한 것입니다. 천국의 임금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여버리면 이 땅에 임하는 천국의 역사가 그치고 마귀의 나라가 유지될 것이다라고 생각하며 십자가형을 행했는데 그 결과는 마귀가 절대로 돌이킬 수 없는 가장 큰 실수를 하고 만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십니다. 아담의 씨를 받고 태어난 사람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지만 아담의 씨를 받지 않고 성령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셨을지라도 마귀의 지배하에 있지 않으신 분인 것입니다. 마귀는 자기 지배하에 들어있지 않는 천국에 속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중차대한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것은 죄의 근원인 마귀가 의의 근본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범죄의 괴수요 피의자이며 심판받고 있는 죄인이 의인을 정죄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런데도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언제나 의의 법이 죄를 심판하지 죄가 의를 심판하는 법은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공의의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이 우주는 완전히 엉망이 되고 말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귀의 이러한 불법 행함을 천지의 주재시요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일어나셨습니다. 마귀는 자기 나라에 속하지 않은 천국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을 자기 마음대로 잡아서 심판하며 치외 법권을 어기고 유린하는 불법적인 행동을 한 것입니다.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죄의 근원인 마귀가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이처럼 잘못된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 마귀를 심판하사 마귀의 정사와 권세를 모두 다 빼앗아 버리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귀의 정사라는 것은 마귀의 정부를 말하고 마귀의 권세는 마귀의 군대와 무기를 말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마귀의 정부를 흩어버리시고 마귀의 군대를 해산시키시며 마귀의 모든 무장을 빼앗아 버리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15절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마귀의 나라를 무력화하시고 구경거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마귀의 나라는 무너져 버렸습니다. 마귀의 군대는 해산되어 버린 것입니다. 마귀의 무기는 모두 다 무장해제되어 버리고 만 것입니다. 마귀는 교만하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가 빼앗아 통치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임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멸하려고 천국의 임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쫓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은 오히려 마귀는 불법으로 십자가에 달아 죽게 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귀의 나라가 무너지고 군대가 해산되었으며 마귀가 사용했던 모든 병기가 해제되어 버리고 말게 한 것입니다. 이제 마귀는 임금의 보좌에서 쫓겨난 신이요 쫓겨난 세상 임금입니다. 십자가 이후로부터 마귀는 합법적으로 도적질하고 죽이며 멸망시키는 불법을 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진리를 아십시오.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라고 하신 진리가 바로 지금 말씀드린 이 사실들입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알면 이 세상을 살면서 도적질 당하지 않습니다. 빼앗기지 않습니다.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오히려 악한 마귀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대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와 귀신들에게 떠나갈 것을 명령하며 대적할 수 있는 강하고 용맹을 발하는 영권, 인권, 물권의 주인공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마귀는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소리치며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마귀가 신이 되고 임금이 되어 그들의 삶을 점령하고 다스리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며 주님의 품 안에 들어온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의 십자가로 마귀의 권세와 무장을 모두 해제시키셨기 때문에 마귀가 점령하며 영향력을 행할 수 있는 그 어떠한 고난도 남아있지 않는 것입니다. 이빨과 발톱을 뽑힌 사자에 불과합니다. 요란한 소리를 내며 울부짖을지라도 마귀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아무런 고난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사는 우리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가 유혹하며 틈타려 할 때면 단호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귀신을 내어 쫓아내므로 주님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의 승리를 믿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과 십자가 보혈의 권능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빼앗긴 모든 것을 회복하시며 적극적으로 대적하여 모든 영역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로 예수님께서 승리하심으로 나를 죽게 하는 사망이 철폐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내가 당할 죽음을 대신 끌어안고 죽으심으로 내게 역사하려고 하는 사망을 철폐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우편 강도가 주님을 인정하며 강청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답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23장 42절에서 43절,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낙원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낙원은 아브라함의 품이라 불리며 지하 세계에 있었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보면 낙원은 위층에 있고 그 사이에는 큰 구렁이 있으며 지옥은 아래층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자는 이 아래층으로 내려가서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면서 위층에 있는 낙원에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나사로를 바라보며 그 타는 목마름으로 인해 괴로워하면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청합니다. 누가복음 16장 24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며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음부로 내려가시고 부활 승천하시기 전까지는 낙원은 음부의 위층에 있었고 아래층은 불타오르는 지옥이었던 것입니다. 이곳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불과 유황으로 타는 곳에 들어가는 대합실이었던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기대하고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모두 다 음부의 위층 아브라함의 품인 낙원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사흘 동안 음부에 있는 낙원에 주께서 내려가셔서 주님을 기다리던 모든 사람에게 주께서 십자가를 통해 마귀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구원을 완성했다라고 하시는 복된 소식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이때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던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고 찬양과 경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이 낙원을 셋째 하늘 천국으로 옮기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4장 8절에서 10절 말씀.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낙원은 음부에 있지 않습니다. 천국 중심으로 올라가 버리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며 예수님을 믿고 세상을 떠난 사람들은 음부의 위층에 있는 낙원 대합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 하나님의 집인 천국으로 직행으로 올라가고 마는 것입니다. 영적인 실상이 이렇게 바뀜으로 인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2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 아버지 집으로 직행해서 올라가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을 죽여버리시고 낙원을 음부에서 천국으로 옮겨버리고 마신 것입니다. 그러나 끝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지금도 죽으면 부자처럼 음부의 아래층 지옥에 모여 불 가운데 고통을 받으며 천년 왕국이 끝나고 난 다음 백보좌 심판을 받고 마귀와 그의 사자들과 함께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짐을 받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죄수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떠난 복음은 복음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이 위대한 승리로 인해서 우리는 율법 대신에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죄와 죄의 대가인 죽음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용서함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으며 영생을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마귀와 귀신이 아닌 성령을 받았습니다. 지옥이 아닌 천국을 얻게 된 예수님의 십자가 승리로 인해 승리자가 된 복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구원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받고 소유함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만사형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